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146화 가난한 과부의 헌금. 성전에서의 치열한 논쟁이 끝난 후 예수님께서는 조용히 헌금함 앞으로 가셨습니다. 그분의 시선은 화려한 겉모습으로 큰 소리를 내며 예물을 넣는 부자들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가장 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에게 머물렀습니다.
스승님, 오늘 부자들이 많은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저 부유한 상인은 금화 뭉치를 던져놓는군요. 소리가 요란합니다.
그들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부와 신앙심을 과시하고 싶어합니다. 예물의 크기가 곧 자신의 자랑인 셈입니다.
헌금함에 예물을 넣는 것은 하느님께 드리는 마음의 표시인데 저토록 소란스러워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눈을 들어 헌금함에 예물을 넣는 부자들의 모습을 잠시 보셨습니다. 그들이 내는 예물은 분명 많았지만 그들의 풍족한 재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때 허름한 옷차림의 한 여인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저기 한 여인이 헌금함에 예물을 넣으려고 합니다. 몹시 가난해 보입니다.
저분이 지금 넣는 저 동전은 렙톤이라고 불리는 동전입니다. 가장 작은 단위의 구리 동전이죠. 아마 렙톤 두 잎을 넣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한 끼 식사도 해결할 수 없는 정말 보잘것없는 돈입니다.
가난한 과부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신이 가진 가장 작은 동전 두 잎을 헌금함에 조용히 넣고 물러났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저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
네? 스승님, 금화를 넣은 부자들이 훨씬 많지 않습니까? 두 잎에 불과한데 어떻게 가장 많이 넣었다고 하십니까?
아, 부자들이 넣은 것은 그들의 남은 것, 즉 일부였지만 저 과부는 자신의 전부를 드렸습니다.
가진 것을 모두 내어놓은 그 마음의 희생이 예물의 크기보다 훨씬 크다는 말씀이군요.
하느님께서는 예물의 액수가 아니라 그 예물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과 헌신의 정도를 보신다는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성전에서 벌어진 모든 논쟁의 결론이었습니다.
참된 신앙은 세상의 권위나 부유함 혹은 거칠애가 아니라 가난한 가운데서도 하느님께 전부를 바치는 과부의 순수한 마음이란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146화 가난한 과부의 헌금이었습니다.